왔습니다. 닭은 지금 저 조그만 데에 한 마리가 있는데 새로 와가지고 친해질 때까지 저기 논다고 합니다. 지금 한 삼 주인가 된 것 같은데 아직 저렇게 혼자 있습니다. 여기 토끼들이 이렇게 이쪽 편 토끼들이 있어요. 암컷, 수컷이 분리되어서 있다고 들었습니다. 응? 즐거워 보이죠? <laughs> 응. 토끼들이 지금도 지금 축제 기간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보러 오고 있어요. 아주 귀엽습니다. 얘네가 암컷인지 수컷인지 모르겠지만은 아, 좁은 데 갇혀있을 때보다 훨씬 낫습니다. 음, 여기 비 오면은 여기 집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안에 있는 애들도 있고 자유롭게 안에 있고 싶으면 안에 있고 밖에 있으면은 밖에 있고 싶으면 밖에 있는 것 같습니다.
응.
음,
토끼들이야, 나와 나와. 여기 무서운 토끼가 있어.
음, 진짜 귀엽네요.
와, 저기는 그냥 갈 수 있는 토끼들 집인가 봐.
음, 음.
키위네? 토끼가 다
음. 여기 뒤에도 아주 넓습니다.
키위 나와.
음, 아주 넓어요.
키위 나오네.
음, 아주 넓게 잘 만들어 주셨네요. <gasps> 여기 토끼 굴도 파고 있어요. 와, 토끼가 굴을 <gasps> 엄청 잘 파네요. 이야, 저렇게 땅도 잘 파는데 갇혀 있어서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. 굴을 파도 못 나가게 여기를 아주 아주 깊이 팠다고 공사할 때 보았습니다. 아주 귀엽군요, 토끼들이. <laughs> 아주 귀여워요. 어휴, 토끼가 진짜 많네요. 어이구. 저렇게 나무 밑에서 한가롭게 잠을 자고 있어요, 아주. 어, 자는 거 맞죠? 어, 저기 밥그릇에 들어간 녀석도 있고, 저렇게 굴도 파고. 어? 근데 저 사다리는 무엇이지? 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순 없겠죠, 토끼가? 아무래도 사람이 필요해서 놓은 것 같아요. 음. 뭐가, 음. 토끼야! 저 나무 밑에서 자고 있는 토끼. 아주 편해 보이는군요. 음.
닭들은 아직 갇혀있지만은 여기 지붕을 만들면은 닭들도 풀어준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지붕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냥 비가 오면은 쟤네들은 이, 이 철망에 들어가야 되나? 어디서 비를 피할 수 있을까요? 음. 비가 오면 저 철제 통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. 음. 토끼 안녕? 안녕? 음. 이렇게 땅에 흙에 잘 엎드려 있으니까 너무 편해 보입니다. 음. 아이고 놀래라. 벌레가 나타났네. 비를 피할 곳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진 비가 안 오고 있으니 비를 피하려면 저 이 철통, 철, 이거 뭐죠 이거? 터널로 들어가야 될 듯한 느낌입니다. 안녕 얘들아. 이렇게 지-, 이 앙고라 녀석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처음에 여기 공원 생겼을 때부터 있었는데 아주 잘 뛰어놀고 있어요. 저 녀석도 좀 있었, 있, 있은 지 오래됐는데 어, 어, 토끼들이 토끼들 천국이라고 지나가는 분들이 말하고 계십니다. 다행이에요, 정말. 이제는 천국처럼 보일 만큼 넓어졌습니다. 토끼들 천국이라고 하네요. <gasps> 여기가 지금 축제 중인데 얘네만 좁은 데 있었으면 진짜 보기가 안쓰러웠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지붕이 생기면 닭들도 나올 수 있겠죠? 음. 저 분홍색 철통에 갇힌 아이는 혼자 구박을 당해가지고 저렇게 아직 보호 중이라고 합니다. 닭들이 날아갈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 지붕도 치신다고 했거든요. 여기 비가 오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. 어, 그래서 그때는 풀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음.
저기
<laughs> 오늘도 한가로운 토끼들.
너 혼자 보고 와.